네, 안녕하세요. 저는 PR 삼백육십칠 번째 발표를 맡게 된 김경선이라고 하고요. 제가 오늘 소개를 해드릴 논문은 EditGAN이라고 해서 NeurIPS 이천이십일 년도에 accept이 된 논문이고 부제목은 High Precision Semantic Image Editing이라는 이제 부제목을 가지고 있는데 말 그대로 이런 정밀한 부분들을 뭔가 editing 할 수 있게 해준다라는 GAN이고요. 보면 이제 다른 이미지들은 바뀌지 않고 원하는 세밀한 부분들만 바뀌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shape를 바꾼다든지 아니면 휠을 크게 만든다든지 이런 뭐 shrink front right를 한다든지 이 front right를 조금 줄인다든지 하는 방식으로 이제 진행이 되는데 엄청 조그만하게 조그만한 세세한 부분인데도 잘 변화가 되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도 보면은 이제 휠을 보시면은 휠 같은 경우에 막 모양이 살짝 바뀌었는데 그것도 잘 보인다든지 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user들한테 이거를 어떻게 변화시킬 수 있게 해주냐면 디테일한 파트를 segmentation mask를 가지고 이제 modifying을 하면은 그 segmentation mask에 해당하는 아웃풋을 내주게 되는 게 이제 EditGAN의 아웃풋이고요. 그래서 GAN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진행이 학습이 진행이 되는 방식이 인코더에 들어가서 얘를 이제 Z space로 이제 projection 한 다음에 그 디코더가 이제 이미지 아웃풋을 내는 방식이어가지고 이걸 이제 노이즈로부터 아웃풋을 이제 사람 얼굴이면 얼굴 아니면 뭐 다른 빌딩이면 빌딩 이런 식으로 동작을 하게 되는데 EditGAN 같은 경우에 이제 동작이 이미지랑 semantic segmentation을 이제 기반으로 해서 latent code 상에서 돌아가는 거고요. 그리고 십육 개의 labeled 이미지만을 가지고 학습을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EditGAN을 먼저 트레이닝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segmentation mask를 그 트레이닝 된 EditGAN에서 이제 나온 segmentation을 이제 user가 줌을 한다든지 아니면은 뭐 shrink를 한다든지 하는 이제 editi, editing을 진행을 하면 그거를 이제 latent space 상에서 이제 editing 벡터를 알기 때문에 요거를 실시간으로 어떤 부분을 어떻게 바꿔줘야겠다라고 아웃풋이 나오게 되는 원리입니다. 이제 데모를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각각 이제 printing, painting을 할 수도 있고 brushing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erasing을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실시간으로 오른쪽과 같은 그림으로 나오, 나오게끔 만드는 걸 이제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EditGAN 같은 경우에는 DatasetGAN이라고 해서 이 EditGAN이 엔비디아에서 나왔는데 이 주저자 중에 이저자, 일저자가 DatasetGAN이라는 거에서 이제 이저자를 맡아서 진행을 했었는데 EditGAN은 이제 DatasetGAN 위에서 이제 동작을 하는 건데요. 그럼 dataset이 뭐 DatasetGAN을 이제 살펴보면 dataset 같은 경우엔 DatasetGAN 같은 경우에는 어, classifier를 DatasetGAN 거를 썼다는 건데 그 joint distribution, 그러니까 이미지 X가 있다고 하고 그리고 픽셀 기반의 semantic segmentation 레이블을 이제 붙인 Y가 있다고 했을 때 그 피엑스와이 joint distribution을 학습을 하는 게 DatasetGAN입니다. 얘 같은 경우에도 씨브이피엘 이공이일 oral에 accept이 되었던 논문이고 어, StyleGAN generator를 좀 backbone으로 해서 semantic segmentation을 이제 그 자동적으로 아웃풋으로 나, 나타내 주는 건데 예시를 봤을 때요. 이런 식으로 바로바로 이제 그 input 이미지가 있다고 했을 때 semantic segmentation 이제 아웃풋으로 내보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도 학습 자체를 몇 개 안 되는 few labeled 이미지를 가지고 학습을 시켜주는 건데 전체적으로 이제 style interpreter가 주된 이 아이디, key idea인데요. StyleGAN을 통해서 나왔던 이제 feature map을 upsampling을 먼저 합니다. 그래서 upsampling을 하, 해가지고 high resolution을 받아서 이 pixel wise feature vector를 뽑아요. 이 모든 피처, 모든 픽셀마다 바꿀 이미지에 대한 모든 픽셀마다. 그리고 이제 이 feature map은 이제 concat하기 위한 concat이 되는데 그게 쓰리디 feature를 뽑기 위해서 concat이 되는 거고 이 concat된 픽셀 벡터에 보면 이제 ensemble classifier를 이용해서 vote를 하는데 이거 하나하나가 예를 들어서 이제 열여섯 개의 labeled 된 이미지를 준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그 정답이랑 비교를 해서 처음엔 잘 못 맞출 거니까 이 픽셀이 뭐 고양이의 머리 부분이야? 어, 아니야. 뭐 고양이의 몸통 부분이야? 어, 맞아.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해서 이 픽셀 하나하나를 전부 다 classifier 할 수 있게끔 voting 시스템을 이제 learning을 시키는 거죠. 그리고 맨 마지막에 이제 엠엘피 classifier는 이제 쓰리 layer, 여기 보면 fully connected 이거 세, 세 가지 layer가 있는 걔네를 이제 앙상블 한 거는 이제 열 개 정도로 앙상블을 했다고 해요. 레이블을 predict 하는 데 있어서. 그래서 요렇게 진행이 되고요. 이걸 통해서 synchrona synthesis 이미지, 이 이미지가 들어가면 이제 거기에 대한 레이블이 같이 나오게 되는 겁니다. 이게 DatasetGAN인데 얘는 edit하는 기능이 들어있지는 않았는데 이 DatasetGAN 위에서 edit하는 걸 만든 게 EditGAN이라는 거죠.
그래서 이 이미지 dataset을 봐도 이런 식으로 head, wrinkles, eyebrow 이런 식으로 이제 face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들어가고요. 그리고 이제 car 같은 경우에는 roof, car body 이런 식으로 각각의 파트별로 해서 dataset이 들어가게 되고 이 dataset 열여섯 개, 각각 열여섯 개를 가지고 계속해서 pixel, pixel by pixel로 학습을 하게 되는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보면은 이게 synchronize synthesis 이미지, 이미지랑 레이블 이제 예시를 든 건데 face랑 car를 예시로 든 건데 StyleGAN이 backbone으로 들어가고 그리고 face는 CelebA-HQ 천이십사 천이십사 resolution으로 들어가고요. 그리고 car 같은 경우는 LSUN으로 들어가요. 그래서 이제 DatasetGAN 같은 경우에는 열여섯 개의 annotate 된 example을 이용을 해서 학습을 한다. 상당히 잘 나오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걸 가, 이걸 이제 classifier로 사용을 하고 objective 그러니까 loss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로 혼합을 해서 사용을 하는데 하나는 pixel-wise 엘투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거, 그리고 하나는 perceptual LPIPS reconstruction loss를 사용을 하고 이 두 가지 모두를 이제 샘플 뽑는데 그리고 실제 이제 real time으로 트레이닝 데이터를 하는데 사용을 하는데요. 이 LPIPS 같은 경우에는 어, 예시를 들어드리면 reference가 가운데 있다고 했을 때 이 reference랑 가장 비슷하게 생긴 게 patch 제로야 원이야 라고 했을 때 사람 같은 경우에는 이제 patch 원이라고 얘기를 하지만 엘투 같은 경우에는 patch 영이라고 얘기를 하죠. 두 번째 사진 같은 경우에도 reference랑 비슷한 게 사실 영이야 아니면 patch 일이야 라고 했을 때 사람은 patch 영이야 라고 대답할 수 있지만 그 pixel-wise 그 loss 애들 같은 경우에는 patch 원이라고 대답을 하고요. 그리고 세 번째 그림 같은 경우에 어, reference랑 비슷한 게 뭐야 라고 했을 때 사람은 당연히 patch 영이라고 대답을 하겠지만 그 엘투 loss 같은 애들은 그렇지 못하다는 게 이제 문제점으로 제시를 한 거고 이 간극을 이제 줄이기 위해서 엘투나 뭐 피에스엔알이나 에스에스아이엠이나 에프에스아이엠이나 이런 loss들 아니면 random network들이 범하는 오류를 잡기 위해서 생각을 해보니 뭐 이게 사실은 반은 맞고 반은 틀린 말이죠. Unsupervised 네트워크를 어떤 방식을 썼느냐에 따라서 사실 patch 원이라고 얘기할 수도 있고 patch 제로라고 얘기할 수도 있는데 이 저자들이 얘기를 하는 거는 학습을 시켜서 이제 학습을 시킨 네트워크가 대답하는 거는 사람이랑 비슷하다. 그러니까 이 학습시켰던 이 본질을 가지고 와서 loss로 쓰는 게 어떨까라는 게 이 엘피아이피에스고요. 그래서 뭐 X랑 엑스 제로라는 이미지가 있을 때 얘네를 normalize subtract를 한, subtract을 한 다음에 걔를 이제 엘투 norm은 마지막에 multiply를 해주는 방식으로 엘피아이피에스를 가져가고 가져가는 거 보면은 이제 오른쪽 위로 갈수록 사람이랑 그 사람이랑 비슷하게끔 이제 대답을 하는 건데 이 LPIPS linear가 보면은 이제 squeeze, Alex, 브이지지에 들어갔을 때 더 잘 판단을 하는 거를 이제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 그래서 이 사실은 근데 엘투 loss도 무시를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엘피아이피에스랑 엘투 loss를 같이 사용을 하게 해서 이제 objective를 완성을 시킵니다. 기본적인 generator는 이제 앞에서 보았듯이 joint distribution 피엑스와이를 학습을 시켜야 되는 거고, 그래서 이 generator G를 W, W plus가 이제 엑스와이를 이제 트레이닝 할 수 있게끔 X는 이미지고요. 그리고 Y는 semantic segmentation Y입니다. 그래서 이제 semantic을 이제 latent space에서 semantic editing을 통한 걸 이제 찾아야 되는데 Y edited라는 거는 이제 edit된 segmentation mask라고 가정을 하고 그리고 W가 이 W 플러스 edited 같은 경우에는 이제 W plus를 가지고 W 플러스 edited를 찾는 게 사실 어떻게 보면 optimization, optimization 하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W 플러스 W 플러스 플러스 그 다음에 rho W edit plus가 이제 W edit이 되는 거고, 그리고 editing 벡터 이제 여기 위에 있는 rho W edit 같은 경우는 W plus에 들어가는 거고, 그러면 이제 X edited랑 Y edited, 그러니까 edit된 애들 이미지랑 그 다음에 Y edit, Y edit가 먼저 나오겠죠, 사실. 왜냐면 segmentation이 먼저 나오니까요. 그러고 나서 이제 Y, X edited가 나와야 될 텐데 그거는 어, generate를 통해서 W 플러스 그 다음에 rho W edit을 통해 가지고 만들어낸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segmentation이 바뀐 거를 WS latent space 상에서 찾고 그걸 역으로 이용을 해서 이미지를 reconstruction 한다는 뜻이고요. 그래서 얘는 이제 X X 다시랑 Y 다시 이거를 이제 X edited랑 Y edited라고 이제 생각을 해보면 R 같은 경우에는 관심 영역이고요. 관심 영역이라고 하는 거는 이제 위에 있었던 segmentation mask들이 바뀌었던 그 부분들의 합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 지와이가 segmentation이었고 지엑스가 이미지였잖아요. 그러면 이 합, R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면 여기 만약에 바퀴를 바꾸고 싶다라고 얘기를 했을 때 이 바퀴 이 부분을 이제 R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총 두 가지 R, L loss는 이제 C랑 그다음에 RGB. 그 RGB 같은 경우에는 나머지가 안 바뀌게끔 하는 거고 C 같은 경우에는 정답지랑 비슷하게 만드는 부분인데 무슨 말이냐 하면은 이 여기 C에 있는 G 그 generator Y 같은 경우에는 Y prime이라고 했잖아요. Y prime은 이게 바뀌었던 거죠. 바뀌는 부분이죠. 그 segmentation이 바뀌는 부분이니까 이 segmentation이 바뀌는 부분 같은 경우에는 바뀌는 부분이 이제 최대한 비슷하게끔, 정답지랑 비슷하게끔 loss를 맞춰줘야 되는 거고, 그리고 X prime 같은 경우에는 이 바뀌어야 되는 부분 말고 나머지 이미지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안 바뀌게끔 해야 되기 때문에 일 마이너스 알이 들어가고요. 그리고 이제 그 원래 이미지랑 최대한 비슷하게 들어가게 만든다. 그리고 이 이미지랑 비슷하게 만든다라는 기준 자체를 엘피아이피에스랑 엘투 loss를 사용을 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최종적으로 editing을 하는 이제 loss 같은 경우에는 이 두 가지를 합, 똑같이 합쳐서 이제 사용을 하고요. 이거 scalable을 할 때는 여기 각각 앞에 이제 상수가 붙게 되는데 그걸 통해서 그냥 스- 그 segmentation 자체를 이제 스케일을 키워가지고 진행을 하고 맨 마지막에 뭐 face 같은 경우에는 아이디 값이 들어가겠죠. 근데 face가 아닌 경우에는 이 그 loss 같은 경우에는 두 개, 두 가지만 들어가고 만약에 face다라고 하면 엘씨이랑 엘알지비 말고 엘아이디, 이거는 이제 loss 아이디는 face 만들 때 자주 쓰이는 loss니까 그게 뒤에 붙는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험 같은 경우에는 세, 네 가지로 진행을 했는데 하나는 자동차, 그리고 하나는 새, 하나는 고양이, 그리고 하나는 얼굴 이렇게 진행을 했고요. 자동차 같은 경우는 엘선 맞춘 것 같아요. 삼팔사 오일이고 birds는 오일이 오일이, cats는 이오육 이오육, 그리고 face는 일공이사 by 일공이사입니다. 그리고 classifier를 이 원래 DatasetGAN 같은 경우에는 열 개를 가지고 앙상블을 했다고 되어 있는데 얘네 같은 경우는 심플하게 사용을 했다라고 써 있어서 앙상블을 한 것 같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냥 그 쓰리 layer짜리 하나를 가지고 사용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결과를 보시면은 눈을 뜬다든지 아니면 입을 다문다든지 아니면 오른쪽을 본다든지 하는 게 나머지 부분은 전혀 바뀌지 않고 이제 진행이 되는 걸 볼 수 있고, 여기서 이거를 보면은 이제 플러스 플러스 플러스잖아요. 그래서 하나를 만들고 여기 상태를 유지하면서 그 다음 close mouth 컨, 어 이거 제약 제약 조건을 주고 컨디션을 주고 그 다음에 close mouth를 한 상태에서 오른쪽을 봐, 이렇게 해서 오른쪽을 보게끔 컨디션을 더 추가를 해주는 방식도 가능한, 그러니까 multiple하게 segmentation mask, 그러니까 어떠, 어떻게 보면 뭐 당연한 말이죠. 왜냐면 segmentation mask 같은 경우에는 사람이 손으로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그걸 기반으로 다시 역으로 이미지를 reconstruction을 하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당연한 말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근데 이제 얘 보면 open eyes를 하라고 했는데 얘도 완벽하게 이게 작용을 하지는 않는 게 open eyes 하는 거 보면은 갑자기 눈이 커져야 되는데 이렇게 이미지에 있는 머리카락이 조금 더 늘어난 이런 걸 볼 수가 있는데, 그래서 완벽하진 않지만 대체로 많은 경우에 잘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뭐 이 귀를 늘린다든지 하는 부분들을 보면은 되게 굉장히 잘 귀엽게 되는 걸 볼 수 있고, 그리고 이제 사람 같은 경우에 이제 이미지 portrait나 아니면은 석상 같은 애들을 보게 되더라도 이제 눈만 왼쪽으로 옮기게 되었을 때 아니면 석상이 눈만 오른쪽으로 옮기고 입을 벌린다든지 눈을 크게 한다든지 뭐 이런 것들이 전부 다 가능합니다. 그래서 summary를 드리면 이 논문 같은 경우 EditGAN 같은 경우에는 real-time으로 editing하고 그리고 editing 벡터를 하는 논문이고요. 그리고 vector based로 이제 editing을 했고 self-supervised refinement가 가능하고 optimization base의 editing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high precision editing이 가능하고, 왜냐면 근데 이거는 high precision editing이 가능한 게 뭐지? 사람이 editing을 하니까 요거는 조금 반반 맞는 것 같고요. 그리고 열여섯 개만 가지고 external classifier가 없이 annotate 된 트레이닝 데이터 열여섯 개만 가지고 학습을 가능하고, 근데 이제 열여섯 개여도 이제 픽셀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천이십사 천이십사라고 하면 거의 그거를 열여섯 개를 가지고 하는 거니까, 그리고 이걸 이제 거의 실시간으로 iterative, interactive하게 음, 동작을 한다라는 게 이 논문의 조, 주 novelty입니다. 네, 제 발표는 여기까지고요. 혹시 질문 있으실까요?